자, 하이 포스트 다시 외곽으로 수비수 구습입니다. 코너 김단비 석점 성공입니다. 아, 박하나에서 김단비까지 석점이 터집니다. 김보미에게 다시 외곽 김단비 잡자마자 던집니다. 클린 샷.
좋네요.
4초가 남았고 삼성생명의 지금 시간이 흘러갑니다. 자, one shot 플레이 외곽입니다. 김단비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김단비 2쿼터만 석점 3개. 다시 던지는 김단비 성공입니다.
아, 들어갔어요.
석점 4개. 오늘 17득점 김단비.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실책이네요. 패스기를 잘 알고 있는 삼성생명 선수들입니다. 김단비 또 던집니다.
아,
5개 석점. 또 김단비, 또 김단비.
아, 좋네요.
6개 석점.